네, 아이에스 동서입니다. 어, 일단 기업 개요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종합 건설업을 하고 있고 콘크리트 등 제품 제조도 하고 있, 는데 건설이 오십 퍼센트, 환경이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여기 아이에스 지주가 대주주인데 사십사 점 오 퍼센트 가지고 있고 아이에스 지주를 회장과 장남이 팔십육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핵심 사업부인 건설업은 자체 사업과 도급 사업으로 나눠지는데 어, 핵심은 자체 사업인데 괜찮은 토지를 잘 매입해서 개발과 분양을 통해 이익을 크게 남, 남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거는 보수적으로 그 김세련 애널의 애널이 추정한 건데 영업이익 육십 퍼센트 정도, 도급이 팔 퍼센트 정도로 시장에서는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벨로퍼가, 디벨로퍼의 정의는 토지 매입, 그 다음에 사업계획, 수지분석, 자금계획, 설계, 시공관리, 이렇게 토탈 개발, 개발 계획을, 어, 하고 있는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디벨로퍼 사업 핵심은 땅인데 개발을 통해 이익을 내고 이를 활용해서 괜찮은 부지가 나왔을 때, 어, 누가 베팅을 할 수 있느냐, 그렇게 해서 확, 확보하면, 싸게 확보하면 이렇게 선순환 이루어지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아이에스동서가 이천십사 년 용호동 더블유 개발부터 디벨로퍼로 본격적으로, 어, 전환되었는데, 어, 그 이유가 용호동 더블유 성공으로 인지도가 상승, 그 더블유의 인지도가 상승하고 그 도급이 수주가 증대됩니다. 그래서 그 도급으로 통해서 현금 확보하고 추가 사업 부지하고 엠앤에이 이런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사업 분야 보면 건설, 기타, 기타 부분도 지금 매각하려고 하고 있고, 해운도 해운, 콘크리트, 이누스 매각했고 환경 부분은 늘리고 있습니다. 어, 비즈니스 모델은 높은 이익률은 용호동 더블유와 같은 대형 자체 분양 현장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이에스동서가 현재 보유한 자체 분양 현장들에서 앞으로 매출이 얼마나 발생하고 영업이익률이 얼마나 나와서 결국 어느 정도의 순이익을 남길 것인가가, 어, 투자의 핵심 지표입니다. 예, 왜냐하면 순이익이 땅을 얼마나 싸게 샀는지에서 대부분 결정됩니다. 어, 매출에서 땅값, 공사비, 금융비용, 수수료, 홍보비 이 비용을 제하고 나면 나머지가, 어, 아이에스동서의 이익으로 계속, 계속된다고 보면 되는데, 이러한 비용들 중 땅값의 비중이 워낙 크기 때문에 땅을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느냐, 이게, 어, 그 주가, 주가, 어, 커지는 구조이기 때문에 주가가, 어, 여기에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어, 동종업체들이 부지 확보 금액을 보면 아이에스동서가 용지가 시총 팔천억에 삼천칠백억 정도 현재 용지 가지고 있고, 에스케이 디앤디도 지금 시총에 비해서 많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요즘, 요즘 인기 좋은 태영건설 같은 경우에도 여기는, 여기는 아마 그 건설하고 그 환경 부분, 폐기물하고 아마 용지가 섞여 있어서 좀 많은 것 같고요.
동원개발 보시면 이게 용지가 적습, 자체 개발이 많이 안 해가지고 동원개발을 보니까 이게 저 엘에이치공사, 엘에이치공사에서 그 땅을 그 추첨이나 이렇게 통해서 매입하다 보니까 자체 용지가 많이 없더라고요. 그렇고 이게 뭐 아나티하고 이거는 이 다 토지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과거 주가 상승 사례 부산 용호동 더블 프로젝트인데요. 어, 이천십사 년 삼월에 어, 분양하고 이천십팔 년 사월에 준공이 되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육십팔 층의 초고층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매출이 일조, 일조 오천, 순이익이 사천억 정도 발생한 현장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십사 년에 분양하고 십육 년부터 매출이 찍히기 시작하는데, 어, 가격은, 주가는 십사 년부터 상승해서 매출이 찍히기 전에 고점을 찍고 매출 찍힐 때는 정작 이, 이게 가격에 빠져버립니다. 아까 이게 오늘 김세련 애널리스트의, 애널리스트가 아까 그 유튜브에 보니까 이유가 이게 그 수주 산업이 되-, 되다 보니까 그 성장성이라든지 안정성이 좀 떨어지지 않느냐, 시장에서 그렇게 인식하기 때문에 슈팅이 나오고 뒤에 좀 꺼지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걸 회사에서도 이런 상황을 알기 때문에 그 환경 부분을 통해서 그 기업의 이익의 안정성을 높이기 위해서 환경 부분을 강화하고 있는 걸로 그래 알고 있습니다. 어, 이천십삼 년에 오십팔 퍼센트 성, 어, 주가, 주가 오르고 실제로 분양이 이루어진 이천십사 년에 이백 퍼센트. 어, 초고층, <clears throat> 초고층 육십팔 층 주택 건축은 이게 기술력과 사업성을 충분히 확보하지 못하면 쉽게 도전하지 못하는 사업 영역이기 때문에 대형 건설사 정도만 하고 있는데, 아이에스동서가 이걸, 이걸 통해서 두 가지의, 어, 시장에 입증을 했는데, 이 부지 매입, 부지 매입 함정하고 이 건설력 두 가지 다를 시장에, 어, 입증하면서 아이에스동서 이름을 좀 많이 알렸습니다. 어, 이제 이번 투자, 투자 아이디어입니다. 어, 이게 이제 이 직접 부동산 투자하기에 제가 자금이 좀 부족하고 경험이 없어서, 어, 부동산 투자 전문 기업인 디벨로퍼 기업을 매수하, 매수하면 부동산 투자 효과를, 어, 간주수 누릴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해서 접근했습니다. 어, 아시다시피 인선이엔티의 모회사로 아이에스동서입니다. 어, 저평가 시기에 사놓고 이, 삼 년 뒤 자체 부지 개발 시점에 매도 전략이 되겠습니다. 어, 대형 자체 사업장 분양 시기에 큰 폭의 이익 성장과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두 가지, 두 개의 대형 자체 사업장이 있는데, 첫 번째가 고양 덕은지구, 경산 중산지구, 어, 자체 사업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 고양 덕은하고 경산을 합해서 사조 원 규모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김세련 애널리스트의, 어, 분석입니다.
경산 중산지구가 토지 매입비 사천억에 매출 이조 오천 예상하고 있고요. 고양 덕은지구가 토지 매입비 삼천에 매출 일조 오천, 일조 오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아이에스 동서의 대형 자체 사업장 현황을 표로 만들었는데, 어, 보시면 용호동 더블유가 만 이천 평, 경산 중산지구가 삼만 이천 평, 덕은지구 만 칠천 평. 그 부지의 토지 매입, 매입액이 경산 중산지구가 사천억 정도 되고 고양 덕은지구가 삼천억 정도 됩니다. 어, 그래서 매출이 둘이 합해서 사조 정도 예상하고, 이게 순이익이 이십 퍼센트 가정했는데 사실은 지금 현장들 보면 아이에스동서 현장들 보통 삼십오 퍼센트 정도씩 나오더라고요. 이거 이게 최소 금액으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게 한 개라도 터진다면 아마 주가가 아까처럼 일시적일지라도 슈팅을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고양 덕은지구는 지금 아이에스 비즈타워라고 지식산업센터 건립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파트형 공장인데 이게 조금 그, 그나마 괜찮은 게 숙박도 가능하기 때문에, 어, 숙박도 가능합니다. 대지 면적 만 오천 평에, 어, 상업용 용지 일곱 개. 이, 이, 요, 요게 아이에스동서, 아이에스동서가 가지고 있는 지금 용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한 개는 지금 분양했습니다. 엘리너들. 어, 토지 투자비 삼천억에 아까 했던 거고. 이게 경산지, 경산, 어, 이 보시면 고양 덕은지구가 사업성이 괜찮다는 게 여기 보시면 월드컵 경기장 보이고, 어디더라? 어, 이 서울, 이 서울 인근에 바로 붙어 있는 사이트이기 때문에 이 보면 이 지하철역도 다니고 부지가 상당히 괜찮더라고요. 예, 우리 제가 서울 사람 아니라서 하, 이거 봐도 이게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 몰라서 그냥 다른 사람들 분석해 놓은 거, 어, 서울 상암 디엔씨 도로 하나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 어, 상암 디엔씨 미디어밸리하고 연계가지고 디지털 미디어 문화 콘텐츠 산업의 중심지로 구상 예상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그 가양대교를 건너서 마곡지구와 가까워 업무 연계로 인한 시너지 효과 기대, 강변북로와 올림픽대교 인-, 인접해서 교통 편의성 우수하다. 예, 올-, 올림픽대로하고 강변북로. 그 다음에 이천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분양을 예정하고 있더라고요. 예상하는 거죠. 예정이 아니고. 그, 이게 사업성이 좋다는 게, 이게 보면 만 칠천 평을 천칠백사십사만 원에 낙찰, 낙찰했는데, 여기 업무 사지구 이 부지인데, 이, 이 부지인데 리버워크를 그 하면서 평당 삼천팔십만 원에 낙찰했는데, 제가 이게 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 아이에스동서만 이렇게 싸게 부지를 매입할까 궁금해서 찾아보니까 아이에스동서가 전략이 한 십 년 전에 그냥 될 만한 또 땅을 그냥 자기들이 이제 사버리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이 애들은 이게 개발되고 나서 평탄화 작업하고 나서 사니까 거의 두 배 가까이 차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애들 딴 데도 울산이나 이렇게 다른 데도 보면 이 애들은 먼저 사버려요. 그러니까 사가지고 십 년, 이십 년 묵혀버려 그냥 개발될 때까지. 그러니까 보통 보면 다른 데보다 영업이익률이 좀 높게 나와요. 이 땅값이 싸다 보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경산 중산지구인데, 어, 이거 W 펜타힐즈 W 브랜드입니다. 이거 보시면 이 호수, 이 대구, 대구가 분지이기 때문에 물이 귀한데 이게 호수를 끼고 이렇게 있어서 상당히 대구 사람들이 아마 좋아할 것 같아요. 이게 호-, 물이 없기 때문에 이 아마 지어놓으면 거의 아빠 그 애널리스트 분석하기로 겨-, 이 경산 중산지구가 서울, 어, 고향보다 더 낫지 않느, 않느냐 그렇게 분석, 분석하고 있습니다. 어, 입지 보면 대구 강남이 수성구와 맞닿아 있습니다. 어, 그, 그냥 수성구로 보시면 돼요. 그 철도 이 호선, 월드컵대로, 달구벌대로, 대중교통 도로망이 좋습니다. 그 중산지라는 호수를 끼고 있고 약 사천억 원 정도에 낙찰했습니다. 용적률 오 퍼센트, 오백 퍼센트. 그래서 십육만 평 개발 가능하고요. 주상복합 천삼백육 세대, 그 다음에 생활 숙박시설 오천 실, 상가 삼 오천 평. 예, 이거 주문, 이게 질문 주신 것처럼 상당히 큰데, 막, 뭐, 이 공사비라든지 토지미션에서 마진을 놓고, 뭐, 사업성도 제가 봐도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수성구가 좀 인구가 넘치는데 조금 약간 낡은 이미지에 있어서, 어, 부, 그러니까 학생들을 가진 부모들보다는 돈 좀 많고 이제 은퇴 시기 가까워진 사람들이 아마 주거지로서 선택을 하지 않을까 그리 보고 있습니다. 두 번째 투자 아이디어는 수주잔고입니다. 삼 년, 삼 년치가 이미 지금 확보되어 있습니다. 십구 년에 신규 수주가 일조 사, 이게 신규 수주인데 십구 년 신규 수주가 일조 칠천억, 어, 했고 그 중에 자체가 일조 이천, 도급 사천칠백입니다. 어, 도급 신규 수주가 십팔 년 대비 많이 늘어났는데 이는 십팔 년까지 용호동 더블유의 기업 역량을 집중하다 보니까 십구 년